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자, 지금 이 형태를 딱 보면은 예, 그냥 백이 살아있는 것 같은 이런 모양인데요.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요 백 모양에 이 빈틈이 있습니다. 하지만 요 빈틈을 이제 어떻게 노릴 것이냐 하는 이것이 아주 중요한 이런 모양인데요. 자, 일단 이게 실전에서는 보통 이제 이런 데서 뭐 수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, 예, 뭐 이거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둬버리고 말죠. 하지만 흑은 여기서 이제 정확하게 수읽기를 하면은 아주 예, 백돌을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는데, 예, 첫 번째 수가 보이십니까? 자, 그렇다고 흑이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찝는 거는요, 백이 단수 쳐서 이거는 이제 아무것도 안 되죠. 나오는 건 이렇게 이어서 이건 뭐 별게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잘 둬야 되는데 바로 예, 이렇게 치중, 예, 치중을 하는 수가 이제 좋은 수죠. 일단 좋은 수죠. 자, 여기 여기를 두면 계속해서 백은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요. 자, 이때 이렇게 둡니다. 계속해서 따내면은 차단해서 이건 이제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되죠. 자, 그래서 이제 흑이 여기 두는 수가 이제 좋은 수인데요. 하지만 이게 또 공배가 하나라도 하나만 딱 비어 있으면 백이 살 수 있는데, 지금은 이제 이거 요거밖에 없죠. 자, 여기에서 이제 뭐 백이 만약에 공배가 하나 비어져 있다면은 이 한 점을 살려줘도 됩니다. 자, 백이 이걸 이제 이렇게 두면은 흑이 하나 찌르고 이을 때 요렇게 두는데요. 계속해서 백이 먹여치고 단수 치면은 있습니다. 이게 근데 이제 공배가 하나 있다고 하면 이걸 찌르고 다 이렇게 둘, 흑이 넘어갈 때 먹여쳐서 이제 환격을 흑돌에게 다 잡히는 거죠. 근데 지금은 이 중앙 백돌이 단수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잡히게 되고요. 마찬가지로 뭐 위로 두는 것도 그냥 흑이 이어버리면은 한 수만 백이 더 있으면은 예, 이 흑돌들을 잡을 수가 있는데 지금 그게 안 되는 거죠. 먹여치고 이렇게 둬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형태가 이 공배, 공배가 바둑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이거를 알게 해주는 이러한 문제인데요. 바로 흑이 이렇게 치중 한번 가면은 놀랍게도 이 백돌들이 잡힌다는 것입니다. 계속해서 이제 단수 치면은 끊고요. 따내면 이렇게 찔러서 잡히고, 뒤에서 받는 건 찌르고 이어서 예, 백돌이 이 자충으로 잡히게 되죠. 이거 뭐 단수 치지 않고 바깥쪽에서 이렇게 두어도요. 또 흑이 이 백이 요거 두는 거는 백돌 전체가 자충이 되기 때문에 예, 잡히게 됩니다.
자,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지금 백이 이제 요렇게 둬서 궁도를 여섯 개로 만든 이런 형태인데요. 보통 이렇게 이제 육궁이 되면 잘 안 잡혀요. 네, 그래서 뭐 육궁에서 아주 대표적인 모양이 이제 매화육궁이 있는데, 매화육궁의 뜻이 이런 겁니다. 육궁이어도 모양이 너무 안 좋으면 이제 안 잡힌다 이거지, 육궁은 웬만해서 안 잡혀요. 하지만 지금은 조금 예, 특별한 이런 상황인데, 오늘 주제가 공배 마술이죠. 자, 지금 흑이 이렇게 끊는 거는 이제 백이 뒤에서 단수 쳐서 예, 뭐 그냥 살고요. 또 이쪽으로 붙이는 거 이어서 이것도 백이 그냥 삽니다. 하지만 여기에서, 하지만 여기에서 흑에게 정말 멋진 이런 수가 있는데, 바로 위에서 이렇게 찝어버리는 거죠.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으면은 흑이 끊고요. 이렇게 넣으면 빠져서 이 백돌들이 이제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흑이 이걸 찝으면 백은 이제 뭐 요렇게 요렇게 둘, 둘 수밖에 없는데요. 왜? 일단 여기가, 여기가 뭐 이렇게 되면은 아무것도 안 되니까 백은 이제 급소를 지킬 수밖에 없는데, 문제는 이 두 점이 굉장히 약해졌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흑이 한번 센터링을 하고요. 백이 박을 받을 때 먹여치는 것입니다. 계속해서 따내면 찝어서 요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고요. 자, 여기에서 이제 백이 뭐 요런 식으로 이렇게 두는 거 있는데, 이렇게 둬도 흑이 이제 붙이는 수가 좋은 거죠. 계속해서 이으면은 찝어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요. 이렇게 두는 것도 마찬가지로 끊어서 이것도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는 요렇게 가만히 찝는 이 수가, 이 수가 정말 좋은 수인데요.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